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한 생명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을 변화시키고 새롭게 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감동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열고 생각을 열고 눈을 열어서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그 음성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이 온전히 헌신되고 새로워지도록, 그리하여서 온전히 주님을 따르며 주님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오늘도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0장 34절에서 48절입니다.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우리에게 명하사 <laughs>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풀물 그 말이요 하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물기를 청하니라. 아멘.
자, 고넬료의 집을 찾아간 베드로, 성령님께서 베드로에게도 나타나시고 또 고넬료에게도 나타나셔서 그들의 이 놀라운 세기적인 만남을 이루셨습니다. 이방인과 유대인 크리스찬, 사도의 대표인 베드로가 만나는 이 결정적인 장면이 이루어졌죠. 자, 이 자리에서 고넬료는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원하였어요. 그래서 베드로를 초청했던 거죠. 자, 베드로가 드디어 입을 열어서 설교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고넬료, 그리고 그곳에 모인 고넬료 모든 가족과 아는 사람들, 가까운 사람들, 그들에게 선포된 베드로의 설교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방인을 향한 베드로의 매우 중요한 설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합니다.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자, 베드로는 내가 깨달았다. 무엇을 깨달았어요? 하나님은 외모를 보지 아니하신다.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신다. 결국 같은 의미죠. 자, 이것을 깨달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제 그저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본 것처럼 베드로의 생각이 바뀐 겁니다. 베드로가 사람을 보는, 세상을 보는, 어떤 사건을 보는, 하나님 역사를 보는 그 눈이 아니면 프레임, 틀이 바뀐 겁니다. 베드로가 완전히 새로워진 거죠. 이전에는 보지 못하던 그런 새로운 눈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이에요? 아, 하나님은 차별 없으신 분이구나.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는구나. 여기서 외모는 율법이라고도 할 수 있고 할례라고도 할 수 있어요. 이방인과 유대인을 구별지는 그것, 이것이 있어야 유대인이고 유대인이어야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라고 하는 그런 어떤 틀, 바로 이러한 것을 하나님 보지 않고 다 넘으시는 거예요. 의를 행하는 사람 누구든 다 받으시는 줄 알았도다. 이방인에 대해 배타적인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던 베드로의 틀이 깨졌습니다. 세계관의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자, 이렇게 된 것은 무엇이에요? 그 속에 들어온 생명의 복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 복음의 의미가 무엇인지 성령님을 통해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자, 이렇게 깨달은 베드로가 선포합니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 곧 요한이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하여 온 유대 두루 전파된 것을 너희도 알거니와. 자, 드디어 베드로는 입을 열어 고넬료와 거기 모인 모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선포합니다. 베드로의 설교의 핵심은 복음이었어요. 복음의 핵심은 무엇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 어떤 일을 하셨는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떠한 분으로 세우셨는가를 증언하는 것입니다. 자, 첫째, 예수 그리스도를 뭐예요? 만유의 주이시다. 굉장히 중요한, 오늘의 본문에서 아주 중요한 개념. 예수님은 누구신가? 만유의 주가 되신다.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분이 무엇을 하셔요? 화평의 복음을 전파하신다. 이것이 곧 복음이죠. 예수님이 그리스도시다. 예수 그리스도는 만유의 주가 되신다. 그분은 화평의 복음을 전파하신다. 그래서 요한의 세례로 예수님이 성령의 임하심과 요한의 세례를 통하여서 이제 복음을 선포를 시작하시죠. 바로 그것을 이제 설명을 쭉 합니다. 복음을 선포하고 갈릴리에서 시작해서 온 유대 두루 전파되었다. 온 유대에 두루 되어진 일, 전파된 것, 그 되어진 그 모든 것, 누구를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된 것은 38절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부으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기름 부음 받으신 분, 성령과 능력이 기름 부음 받은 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어요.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과 보호하심이 함께 하시는 분. 그래서 그 기름 부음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슨 일을 하셨어요? 선한 일을 행하셨다. 그 일 중에는 마귀에게 눌린 자를 고치셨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 자, 그런데 예수님에게 일어난 결정적 사건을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39절 우리는 유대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에 다 증인이다. 예수님께서 복음의 사역을 선포하시고 병자를 고치시고 마귀를 내쫓으시고 행하신 모든 선한 일들의 증인이다. 그런데 이 증인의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관계된 것이었어요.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유대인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무에 달아 죽였지만 어떻게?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 사흘 만에 부활하심, 그 놀라운 복음의 핵심을 선포합니다. 이것이 복음이죠. 그리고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41절에 보니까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 먹은 우리에게 이러한 놀라운 일을 나타내셨어요. 우리는 바로 사도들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첫 증인이 되는 그러한 사람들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신 것이에요. 이것은 바로 미리 택하신 증인인 사도들과 예수님의 부활의 첫 증인들을 예수님께서 그와 같이 부활하신 주님으로 나타나신 겁니다. 특별히 여기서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음식을 먹었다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묘사합니다. 그렇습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과 식사 교제, 식탁을 나누시죠. 갈릴리 호숫가에서도 나누시고 이후에도 제자들과 함께 또 이전에 복음의 사역을 하실 때에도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나누셨어요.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는 최후의 만찬도 나누셨어요. 제자들에게, 사도들에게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식사하셨다는 건 너무도 중요한 일이었어요. 그래서 바로 이 식사가 우리 교회 예배의 성찬으로 들어오게 된 거죠. 예수님이 이 제정을 명령하셨기 때문입니다. 자, 더 나아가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신가? 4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재판장으로 정하셨다. 자, 재판장으로 정하신 분. 그것은 무엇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사람의 판단의 기준, 죽고 사는 것의 기준이 되셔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으면 살고 거절하면 죽는 거죠. 더 나아가서 재판장 되심은 다시 오실 그리스도에 대한, 그리스도의 행하실 그런 놀라운 일에 대한 예고이기도 합니다. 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재판장 되심. 그리하여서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43절 다 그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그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으리라. 베드로는 이렇게 고넬료와 가족들 앞에서 생명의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그를 믿는 자는 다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으리라, 받는다라고 선포하자 이렇게 말을 할 때에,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을 때 성령이 그들 가운데 강력하게 임하셨어요. 성령이 모든 듣는 사람에게 내려오셨어요. 성령 강림, 이방인에게 임한 성령 강림이었어요. 그렇게 되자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받은 신자들, 이들은 유대인이었죠. 베드로와 함께 따라온 사람들이 있었죠. 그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이처럼 성령이 임하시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들의 틀이 깨지는 거죠. 성령의 임하심은 유대인에게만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도 임하시는구나 깨달은 겁니다. 이들도 처음 성령 강림절처럼 방언을 말합니다. 46절 하나님을 높입니다. 경배하는 놀라운 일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이 광경을 보고 이방인에게도 성령 임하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 베품을 금하리요. 이렇게 이들도 성령을 받았으니 우리는 이들에게 세례를 베푼다. 세례를 금할 자가 없다. 그리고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하니라. 세례를 베풀라 라고도 번역이 되고 세례를 받으라 라고도 번역이 됩니다. 그래서 세례를 베풀게 되죠. 여기서 특이한 것은 세례를 베풀면서 성령이 임하거나 세례를 베푼 후에 빌립의 경우처럼 나중에 성령이 임한 것이 아니라 이 경우는 성령이 임하고 나서 베드로가 그 확증으로 또한 세례를 베풀라라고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하여서 고넬료의 집에 베드로가 선포한 복음의 아름다운 설교와 그 열매로서 고넬료와 가족들이 세례받는 놀라운 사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의 말씀을 우리는 보면서 이방인에게 임한 성령 강림의 이 놀라운 사건, 이것은 정말 복음이 사도들을 통해서 그리고 이제 다시 등장하게 될 바울을 통해서 이방 세계로 선포되고 퍼져나가는 이 놀라운 벽이 깨지고 고정관념이 깨지고 편견과 갇힌 사고가 깨지는 그런 놀라운 복음의 현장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역시 계속해서 나오죠. 성령이 주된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성령이 묻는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신다. 결국 베드로는 계속해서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있는 겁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께서 주신 그러한 말씀을 계속 선포하는 것이죠. 성령의 주도하심을 따르는 삶 가운데 성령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거죠. 특별히 이 베드로의 사건을 통해서는, 베드로의 설교를 통해서는 말씀이 선포되는 가운데 성령이 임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듣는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고넬료가 말씀 듣기를 원했어요. 사모하는 자에게 은혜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고넬료의 경우는 기도와 선한 삶을 살았던 그의 삶에 대해 하나님 은혜를 또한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이처럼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성령이 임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의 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붙잡아야 한다. 우리의 신앙생활의 승리에 아주 아주 중요한 것이죠. 베드로의 순종의 모습을 보면 한 걸음씩 순종합니다. 한꺼번에 놀라운 사건이 일어난 것이 아니었어요. 그는 룻다의 애니아에게, 그 다음 욥바의 도르가에게, 그 다음 바로 가이사랴의 고넬료 가정에게, 이렇게 한 걸음 한 걸음씩 지금 성령님께서 새로운 세계로 확장해 가시는 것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은 한 걸음씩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놀라운 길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성령의 임재하심 가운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넘어서야 돼요. 외모를 넘어서야 된다. 하나님은 외모를 가지고 보지 아니하시는 분임을 깨달았듯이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넘어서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조건, 혈연이나 편견, 선입관, 여러 가지 차별, 율법주의, 자랑, 교만 이 모든 것들을 넘어서는 그것은 바로 성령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또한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고 오직 주님을 의지할 때 주어지는 놀라운 은혜인 것이죠. 우리는 이 일의 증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거죠. 우리는 증인이다. 39절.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지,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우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어떠한 은혜를 입고 있는지 증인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의 사명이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사명을 이루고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베드로가 고넬료 가정에게 복음을 선포하고 그들이 성령을 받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처럼 우리의 삶에도 매일매일 성령님 충만하게 임재하시고 우리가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순종할 때 놀라운 복음의 역사, 생명의 역사, 순종의 은혜, 충만한 역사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의 삶이 주님 은혜 안에서 이처럼 성령 충만한 우리의 삶의 은혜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